안녕하십니까. 공무원 소청심사의 든든한 권익지킴이 누리행정사입니다. 사회복지공무원은 높은 수준의 전문성과 사명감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공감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회복지공무원은 우리 사회의 필수적인 존재이며 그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 격무에 시달리다 순간의 실수로 징계를 받아 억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사회복지공무원이 팀장과의 갈등 끝에 지방공무원법 제48조, 제49조 및 제55조를 위반하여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감봉 1월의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소청심사위원회에서는 해당 공무원의 주장을 일부 인정하여 감봉 1월 처분을 견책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소청심사위원회에서는 어떤 사유로 감경을 했을까요? 해당 공무원이 과도한 업무량에 시달렸고 팀장과의 소통 부족이었으며 평소 성실한 근무 태도 등을 고려하여 징계를 감경했습니다. 이런 억울하고 과도한 징계는 누리행정사가 도와드립니다. 혼자 앓지 마시고 누리행정사와 함께 하십시오. 징계 사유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법률적 대응으로 감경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14년 경력의 공무원 소청심사 전문 행정사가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최적의 결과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